양쪽으로 세팅하는 거 보시면
네, 맞습니다. 여기 벌렸다 조였다 조였다. 이게 간격 10cm인데요. 빼면은 20cm가 돼요. 하나당 뺐다 넣었다. 근데 요거는 검다지파용이어서 참깨, 들깨 다 가능해서 실은 가격은 제일 싸요. 밭용은 최고. 이게 한 1,000만 원 정도 되고요. 아, 이건 장자동화는 1,800 정도, 지금강은 2,500이에요. 근데 지금강은 속도상 그런 게 진짜 빨라요. 2,500, 하루에 5헥타르 이상 합니다.
지금 복토가 이렇게 되고 있는데 지금 이 상태도 나중에 이제 뭐 비가 온다든지 이제 세월이 좀 지나면은 이게 복토가 제대로 됩니다. 흙이 이렇게 흩어지면서 이 정도도.
이렇게 밑에 가보면 이제 속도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?
동화가 1초에 10m를 갑니다.
천천히 한번 왔다 갔다
그러면 여기서 50m면은 2분도 안 되는
여기에서 밑에 파종기 회전수하고 높이하고 내려오는 파종량하고 이게 비례가 돼서 조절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, 정말 되고, 땅이 제일 상한 땅을 보셔야 돼요. 일손 끝난 다음에 흙이 좀 마르면 대토기로 하고 다니면 돼요. 네. 이렇게 오는데 2분 안 걸려서 몇 번 하면 초에 7m를 갑니다.
1200평 같은 경우에 지금 시연이라서 좀 천천히 다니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1200평에 좀 빨리 속도를 내면서 세 번만 쓰면은 1200평 살포가 가능합니다.
그리고 이게 제일 깁니다. 32m, 30km 정도 돼요. 32m, 30km.
시간은 5분도 안 걸립니다.
거기다가 예. 아, 높이가 이거는 지금 16km로. 예. 네네.
상당히 균일하게 살포되고 있습니다.
아마 기계화가 되고요. 조정을 하면 GPS 바꿔 놓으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. 예.
지금은 오늘은 시연이라서 조금 속도도 좀 줄여놨고요.
속도를 조금 천천히 가는.
살포량도 좀 많이 해놨고.